오늘은 또 이제 저 영화 관련해서 뭐 영화 재밌는 영화 많고 또 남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영화가 신세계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. 황정민 씨 나오시고 이정재 씨 나오시고 해서 이제 막 그 피비린내 나고 막, 막 싸우고 그러잖아요. 그랬을 때 이제 조폭끼리 싸움하고 뭐 일 대일로 싸우기도 하고 막 이렇게 했을 때 칼로 찌르기도 하고 야 찔러 찔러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찔러? 실제 찔러? 찔러 찔러 찔러봐. 찔렀어. 실제 찔렀어. 찔러서 찔렀단 말이죠. 들어오라는 게 와서 한판 붙잔지 아니면 뭐 나를 찔러도 찔러봐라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칼로 찌르거나 어떤 폭행을 했을 때 아, 얘가 찔르려 해서 찔렀습니다. 얘가 하라 그래서 했습니다. 죄가 될 것인지 이게 좀 어려운 범죄들이 있어요. 찔르라고 해서 찔렀다. 그래서 다쳤다. 그러면은 가벼운 경우에는 좀 처벌 안 받아도 되지 않을까요? 어떤가요?
네, 그 형법에 그 규정이 있습니다. 피해자의 승낙에 의한 행위는 그 처벌하지 않는다는 그 규정이 있기는 한데 이게 법도 사실 그런 상식에 좀 부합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사회 상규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목적이나 수단에 의한 것만 그 처벌하지 않는 것으로 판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때리라고 해서 때렸다 해도 그게 폭행죄로 처벌받는,
그러면 동네에서 뭐 일 대일로 싸운다. 그러면 일 대일로 싸워서 아이고 남자 대 남자 뭐 해서 일 대일로 싸우자. 그래서 싸웠단 말이에요. 아, 얘가 때리라고 해서 제가 저도 상담하다 보면 그런 얘기 하거든요. 얘 때리라고 해서 때렸습니다. 그래서 때려서 때렸는데 내가 무슨 죄가 됩니까? 그리고 얘가 먼저 때렸습니다. 그러니까 나도 때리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이렇게 되는데 그거는 좀 다른 문제 아닌가요? 그런 거 싸움 아닌가요? 싸움?
같이 싸울 때는 뭐 누구를 처벌 안 하는 것보다는 둘 다 처벌받죠. 이렇게 피하다가 뭐 어쩌다 이렇게 좀 부딪혀가지고 때린 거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자기도 어 그래? 너, 나 맞았으니까 나도 때려야지 이러면서 때리면은 이제 둘 다 그냥 폭행으로 처벌받는 거죠.
또 살인죄 같은 경우는 또 승낙, 승낙살인죄가 또 있잖아요. 촉탁 승낙살인죄라고 해서 어, 날 죽여도 돼. 그래서 죽였을 때 그 승낙에 의한 살인죄로 별도로 처벌을 해요. 그렇죠? 그건 좀 이제 조금 일반 살인죄보다는 감경해서 처벌하긴 하는데 어쨌건 승낙에 의한 살인죄하고 또 처벌받는 게 있고, 그래서 이제 그 영화에서도 영화에서도 이제 찔러라 찔러 이렇게 했을 때 진짜 찔렀을 때 처벌을 받겠죠. 승낙살인죄나 이런 걸로 처벌받겠죠. 근데 그걸 증명을 어떻게 할 것이냐 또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? 이 사람이 승낙했다 이걸 어떻게 증명할까요?
그 싸우는 와중에 뭐 주변에 다른 조폭들이 들었다거나 뭐 그런 거를 증명, 증언을 할 경우, 근데 그거는 좀 진술이 오염될 가능성도 많죠.
그러니까 내가 찔, 찔러, 이 사람이 찔러 찔러 찔러봐 찔러봐 했는데 어 정말 찔러? 내가 찌르면 너 죽을 수도 있는데 아 그래도 괜찮아 찔러. 이제 그게 이제 살인죄냐 승낙에 의한 살인죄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생명을 그렇게 포기할 수 있고 다른 사람 처분에 맡기는 것 자체를 불법이라고 보거든요. 그리고 그거에 호응해서 그런 행위를 한 사람은 처벌을 해요. 그 승낙에 의한 살인죄 아니면 그냥 보통 살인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자기가 처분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자기 생명이더라도 처분할 수 없고, 특히 다른 사람을 통해서 처분, 자기 생명을 처분하면 그 다른 사람을 처벌을 받는단 말이에요. 자살은 처벌을 하지 않아요. 근데 이 지금 다른 사람을 통해서 했을 때 이 다른 사람은 처벌을 받는다는 거죠.
그래서 실제 형법에서도 이게 다른 사람 승낙에 의해서 살인한 경우에는 일반 살인죄보다 조금 더 경하게 좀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. 살인죄 같은 경우에는 그 사형, 무기, 그다음에 오 년 이상 징역을 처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, 그에 반해서 이제 그 촉탁 승낙에 의한 살인죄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징역. 그러니까 좀 살인죄는 사형까지도 할 수 있는 거에 반면 그 촉탁 승낙에 의한 살인죄는 이제 징역형으로만 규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또 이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. 들어와 들어와 했는데 그게 나를 죽여도 돼까지 내가 승낙을 했을까? 그러니까 그 승낙의 의사를 어떻게 해석할지의 문제도 좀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 그 좀 유명한 대법원 판례 중에 종교 시설에서 이제 안수기도 하면서 그거는 이제 정신분열을 알- 앓고 있던 어떤 사람의 어머니가 내 딸을 좀 치료해달라고 해서 이제 그 안수기도 해달라고 한 거죠. 그래서 여 주변 사람들이 손발을 다 잡고 있고 이제 그 안수기도 하는 사람이 이제 막 그 여, 그 딸의 막 눈을 막 세게 누르고 뺨도 막 때리고 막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결국 아, 그 상해를 입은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판례에서는 이제 아예 그 심지어 사망까지 이른 경우도 있는데, 이게 안수기도를 해달라는 거 어디까지나 내 딸의 그 정신분열증을 치료해달라는 거였지 내 딸이 이거 받아가지고 죽어도 돼까지 승낙한 거로는 또 보기 어렵잖아요. 그래서 그 승낙의 의사를 또 해석하는 문제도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런 판례 있잖아요. 수혈을 받는 걸 거부해서 죽었을 때 이제 뭐 이렇게 어떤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수혈을 받는 걸 싫어하는 그런 종교, 종교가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수혈을 거부한단 말이에요. 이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. 그럼, 그럼 의사가 수혈을 안 해서 수혈 안 하면 죽어요. 근데 하려고 해도 못 하게 해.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거지. 왜냐면 의사는 일단 그 환자를 치료해야 될, 치료해야 될 저희끼리 하는 용어는 어떻게 보면 보증인지가 있잖아요. 근데 안 했단 말이에요. 안 한 걸 저희 이제 부작위라고 그러거든요. 부작위. 아무것도 안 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. 그게, 그게 살인죄가 될 수가 있거든요. 어떤 행위를 해서 뭐 흉기나 이런 걸로 죽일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도 죽일 수 있어요. 치료 의무가 있는데 어떤 뭐 종교적 신념이나 다른 신념 때문에 수혈을 거부했다. 죽었을 때. 유기치사로 한 판례가 있었잖아요. 그죠? 이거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 살인죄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뭐 의사로서는 당연히 뭐 수혈, 뭐 일반인도 마찬가지지만 의사는 더더구나나 전문적인 지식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수혈을 안 받으면 당장 지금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충분히 인식을 하고 예견을 했으면 이제 좀 살인의 고의도 뭐 경우에 따라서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그래서 실무에서 실제로 제가 했던 사건도 있지만 연명치료를 갖다가 이제 연명치료 중단하는 그 법률이 생기기 전에 병원에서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막, 막 혼수 상태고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잠시나마 이제 여명을 늘릴 수가 있거든요. 필요한 경우에. 그래서 의사가 하려고 그랬을 때 유족, 자식들이나 하여튼 상속인들이 아, 우리 뭐 아버지, 어머니 이런 거 원하지 않으셨다. 거부했을 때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거부하니까 안 한다? 그래서 사망했어. 그랬을 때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살인죄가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그 자식들은 뭐 존속살해가 될 수도 있고, 네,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연명치료 중단하는 법률이 생겼지만 만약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명확한 의사 없이 만약에 그 연명치료를, 아니, 그러니까 그런 intubation이나 이런 거 안 하면 지금도, 지금도 그거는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그런 거죠. 예.